협동조합연합회 정관 작성 방법. 1. 정관 필수 기재사항 법정사항. 협동조합기본법 제16조 및 시행령에 따라 다음 항목을 반드시 포함해야 합니다. 일반 협동조합연합회 번호 필수 기재사항 주요 내용 예시. 1. 목적 연합회 설립 목적의 회원 협동조합의 공동사업 지원. 2. 명칭 및 주된 사무소 공식 명칭, 주소 등기부와 일치. 3. 회원 자격가입 요건의 협동조합 또는 연합회. 4. 회원 가입 탈퇴 제명 절차, 사유, 통보 방식. 5. 출자 일자 금액 및 납입 일자 금액 납입 방법 일시 분납, 출자 좌수 한도 30% 이내. 6. 우선 출자, 우선 출자 조건이자가 없는 출자 등. 7. 회원, 권리 의무 의결권, 정보열람권, 회비 납부 의무. 8. 잉여금 손실금 처리, 잉여금, 배당 제한 법정 적립금 10% 이상, 손실 충당 방법. 9. 적립금 적립 방법 용도 법정 적립금은 해산 손실 시만 사용. 10. 사업 범위 회계 사업 종류, 회계연도, 결산 공개 방법. 11. 기관 임원 총회이사회 구성, 임원 선출해임 절차. 12. 공고 방법 홈페이지, 게시판 등 공고 매체 지정. 13. 해산, 해산 사유, 자녀재산 귀속공익단체 등. 14. 출자금 양도, 양도 조건 절차. 15. 기타 총회이사회 운영 서면 의결, 임시총회 소집 등. 사회적 협동조합연합회 제86조에 따라 상기 항목 중 우선 출자를 제외하고 14개 항목을 기재해야 합니다. 3. 작성 시 주의사항. 명칭 사용 조건. 국가 명칭 사용 시 전체 협동조합 수의 54.2% 이상을 회원으로 확보해야 합니다. 시도 명칭 사용 시 출자금 5천만 원 이상, 관할 구역 내 50% 이상. 시군구의 회원 분포 등 조건 충족. 공제사업 조항 금지 초기 정관에 공제사업 관련 조항을 포함하면 안되며 별도 인가 후 추가해야 합니다. 회원수 요건 연합회 회원수는 관할 구역 내 협동조합 수의 50% 이상이어야 합니다. 출자금 관리 회원의 출자좌수는 총 출자좌수의 30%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 4. 정관 구조 예시 권장 항목. 총칭 목적, 명칭, 사무소 소재지, 회원 자격, 가입 탈퇴 제명, 권리 의무, 출자 일자 금액, 납입 방법 한도, 기관 총회이사회 구성 권한, 임원 선출 임기, 사업회계 사업범위, 회계연도, 적립금, 해산 사유, 자녀재산 처리, 부칙 정관 변경 절차, 효력 발생일. 5. 실무팁. 정관 변경 변경 시 총회 의결 후 14일 이내 관할 관청에 신고해야 합니다. 명칭 목적 일치, 등기부, 사업계획서 등 모든 서류와 정관 내용이 일치해야 합니다. 6. 법적 분쟁 예방을 위한 권고사항. 민주적 운영 회원 대표의 이사회 참여, 의결 정족수 출석 2분의 1, 찬성 3분의 2명 시. 투명성 강화 회계장부 공개, 감사 권한 규정. 분쟁 조항 회원 간 분쟁 해결 절차의 조정위원회 구성을 정관에 포함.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